포크 등지요?
아, 포크는 어, 예, 예.
포크든제는 칠십 넘어요.
포크 빡세졌음.
걔들 메인만 그걸로 받아서.
걔네는 그 옛날에 좀 옛날에는 덜 빡셌는데 포크는 한번 정상화 당함.
메이엠 재밌어 보이던데.
작년쯤에.
에이엠 재밌어 보여서 했죠, 저도.
근데 한포도 저 뭐지, 포크마냥 저렇게 빡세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솔직히. 너무 기록이 많아지.
근데 한국인들만 봤다 보니까
shard만 보면은 진짜 많던데. 절반이 아마.
뭐 shard는 너무 비정상적으로 쉽게 잡은 게 맞긴 해요.
아씨.
어우, 깼다.
비행공점 오 지.
아, 근데 앞으로 앞으로 아카 아, 블레 아, 아.
와우.
아크로비스타.